안녕하세요, 바이키 양재점 미호입니다. 오늘은 인피자 이노사이클 이십 그래블 모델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자 영상을 한번 찍게 되었는데요. 인피자 이노사이클 이십 모델은 시마노 티아그라 이십 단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브레이크와 변속을 담당하는 듀얼 레버 또한 시마노 티아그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유알씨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블 바이크답게 타이어는 사십 씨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며 sealed 베어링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블 바이크라 물통 케이지를 장착할 수 있는 홀이 굉장히 많이 있으며 앞과 뒤에 rack을 장착할 수 있는 홀도 가공이 되어 있습니다. 속도와 편안함을 중시하고 임도까지 함께 달리고 싶다. 그렇다면 이 인피자 이노사이클 이십 모델을 추천드립니다. 제일 중요한 금액인데요. 금액은 소비자가 백삼십육만 원에서 구십만 원에 판매합니다. 추가 문의사항은 바이키 양재점으로 내방 혹은 전화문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미호였습니다.